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야토 선생님. 야토 선생님 안녕하세요.
머릿속 사람들이랑 대화하시나요?
아, 제가 잠시 우주에 갔다 왔습니다. <laughs> 안돼.
정신병원 가셔야겠네.
거기 식후에 모르핀 계속 먹어야 된다면서요.
그럼요, 조심하셔야죠.
그거 혓바닥 밑에 숨겨놓으면 걸린다면서요.
그래요? 그것까진 몰랐는데. 무서운데요, 네.
<laughs> 혹시 베스푸치 해변 쪽에 사람 쓰러져 있는데 가시는 분 계세요?
지금은 없습니다.
그럼 바드오리 출동하겠습니다. 일하러 가자. 환자분, 환자분. 응급차 이미 와 있는데?
아, 아, 여기 아까 전에 여기 야차라고 말씀드렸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출근해서 못 들었어요.
네, 괜찮습니다. 같이 보시죠.
<laughs> 같이 보자고. 알겠습니다.
것 같아서
야차를 재밌죠.
에서 죽으신 분 제가 치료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어머! 어머, 괜찮으세요? 아사예요, 갈사예요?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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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싸예요.
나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식사 물 잘 챙겨 드세요.
입니다.
와, 여기 오길 잘했네.
나 왼쪽. 맞아요, 맞아요.
저랑 마녀랑
어디 가세요?
<laughs> 잠깐.
같이 있어요.
<laughs> 나무 열어갔네?
지금 숨마시에 있으면 될까요?
우와.
검정색, 검정색 사진 찍습니다.
쪽에 김강도 씨 있습니다.
안 돼! <laughs> 못 빠져나온다, 씨. 못 나온다, 못 나온다. 아, 못 나온다. 이게 물리력이다, 세키야의.
은총쌤 남부병원 위치 확인했.
아. <laughs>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저기 우리 아 좀 살려주이소.
아이콘 떠 있습니다. 안 보이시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여기서 못 나가고 있어요. 못 나가고 있어요. 여기 어떻게 나가요?
확인했.
나가고 싶어!
아까 여기 TP 되던데.
여기 잘 뚫린 공간이 있어.
예, 형님.
아, 그래요? 나왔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못 나왔나 본데? 빠져나왔는데 안 움직여져요. 가이드님 잠깐 소환 좀 요청할게요.
네.
사장님, 여기는 안 뜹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복귀하겠습니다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복귀 해결했어요.
사랑해요.
여러분, 혹시 야추?
야차로는 목발 안 채우나요?
야추.
저 지금 헬기에 떨어져서 죽었습니다요.
병원 앞에 뜬 게 혹시 두용 선생님인가요?
위에 계시려나? 대위님!
와, 오리님! 도영 선생님이랑 빨리 구하러 갑시다.
<laughs> 두용 선생님 못 찾았어요.
저 뒤쪽인 것 같은데?
지금 병원 가는 중입니다.
아, 그 헬기는 멀쩡하고 지금, 어머. <laughs> 오, 오리쌤,
그래요.
훗!
낙법이 좀.
훗!
아닌가 봐요.
<laughs> 넘어졌어. <laughs> 설마 지붕에 계신 건 아니죠?
도용쌤 혹시 살아나셨나요?
확 살아났어요.
아, 다행이에요.
아, 오리쌤 저 그 카샵에 잠깐 다녀도 될까요?
네. 네, 다녀오세요. 병원에 있을게요.
아, 오리쌤 같이 가실래요?
그래요? 또 일로 내려가야지. <laughs> 우와. 와! 감사합니다. 감자병원입니다.
아, 여기 북부 광산인데요.
네.
나름
떨어져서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혹시 위치가 NPC 있는 쪽일까요?
네. NPC가 보이는데 살짝 한 칸 더 위에요. 근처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출동 요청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레드오리 출동.
레드오리 출동.
윙! 우리 앵그리버드예요, 그럼?
오! 우와! 기가 막히네요, 운전.
아,
남부 쪽에 사람 많이 다쳤네요.
그러네요. 저 아지트 쪽 저 갱 싸움 난 거 아니야?
아지트에서도 총기 연습이나 야차를. 아, 진짜 아로님 때문에 진짜. 아. <laughs>
저랑 맞짱 떠주실 분 있어요?
와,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쌤 일로 와봐요. 야추의 그곳으로 가요.
야추요?
야추.
야추가 아니라 뭐였죠?
두용 씨 머리에 뭐가 들었쇼?
미안해요. 음란마귀가 들었어요.
득수님이시잖아.
오리님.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덕분에 잘 지냈어요.
없는 동안 보고 싶진 않았고요.
아, 항상 보고 싶죠.
<laughs> 정말요? 저도 오리님 보고 싶었어요.
<laughs>
오리님 너무 상냥해서 맨날 보고 싶잖아.
부끄러워요.
<laughs> 어떻게 오리님은 뭐 그 옆에 옆구리 안 시려우신가?
저요? 저 어제 고백받아서 만나는 분이 있어요.
누구?
저기 경찰관 선생님이에요. 윤이래. 하하 덕배 선생님이요. <laughs> 아, 이름이 똑같아.
그분하고 알콩달콩 하고 계시구나.
맞아요. 아, 부끄러워 죽겠네. <laughs>
대위님, 닭공장도 한 번만 들러주실 수 있을까요?
아까 그분일 것 같은데.
공장 안에 계신가요? 처리하고 닭공장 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여우시냐? 아, 저는 좀 귀여운 거랑 거리가 좀 있죠. 오우 씨. 당황했잖아요. <laughs> 당황했잖아요. 아, 아니에요. 저는 귀엽지 않습니다.
아오리 귀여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귀여운 사람이 아닙니다. 아! 나는 귀여운 사람이 아니야! 저는 귀엽지 않아요. 아! 사람이 평정심을 잃잖아요. 아!
선생님 성함 여쭤봐도 될까요? 마녀입니다. 마녀님 확인했습니다.
저 혹시 교도소 근처에 사람 쓰러진 표시 바도올입니다. 죄송합니다.
사망 원인이 뭔가요?
죄송합니다. 저 멀리 우주에서 누가 자꾸 귀여워 귀여워해서 평정심을 잃었습니다. <laughs> 그 이유를 왜 물어봐요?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템버린 힐스 제가
Shut the. 왜 자꾸 꺼지고 그래? 바드올이 봉누도에서 강제 쫓겨나서 잠시 본가 갔다 왔습니다. 아이씨, 무전기도 끊겼잖아. 허공에 대고 말했네. 슬프구만.
번 가까우신 분 계십니까?
아우, 갖다 쳐박아.
저 가깝긴 한데.
아, 죄송해요.
아니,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싱싱미역이네요. 빠밤빠 빠밤빠강.
아, 오리쌤.
네.
오리쌤 어떻게 좀 아직 잘 만나고 있어요?
<laughs> 네.
어머, 부끄러워하는 것 봐!
어제 같이 별 보러 갔습니다. 별 보러 가서 저는 피아노 치고 덕배 선생님은 노래 불러주셨습니다. <laughs>
낭만이 지대로요 아주.
오리쌤, 저 경찰서 빠르게 갔다 올게.
네.
금방 올게요.
같이 가요. 경찰서 좋지. 오늘 안 계시지.
아, 달달해 죽겠어. 달달해 죽겠어. 나 이빨 썩었어.
<laughs>
옆에 란초라는 곳이 있는데 란초라는
감사합니다. 감자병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북부에서 쓰러진 채로 누워있는데 저를 혹시 잊으셨을까봐.
북부요. 그 선생님 루루카 선생님이신가요?
아니요, 저 불추원샷 정비소 행진 접수하셨나요? 불추원샷이에요.
혹시 UFO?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니오체님. 이게 무슨 일이야?
누가 죽었을까요?
뭘?
맞춰보세요.
아,
한 명은 살아있고 한 명은 죽어있어요.
아, 그래요?
안 받아주네.
너무하네. 싸운.
바드? 한번 맞춰봐.
네.
누가 죽었을까요?
풍어 선생님 돌아가셨나요? 잠시만요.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이게 보여? 뭐야, 나 왜 목발 짚고 있어?
풀어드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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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처음에 잠시만.
나는 목발 안 짚는다. 예.
제가 헷갈렸네요. 원래 돌아가신 게 아니구나.
바드 사랑해.
와, 아니.
검정색 입었어.
아, 다 까만색입니다. 똑같은 거 여러 개 사가지고 공동 구매해가지고 까만색으로 대량으로 구매했어요.
공동 구매했어.
에, 어머. 어디 보자. 지금 주차를 어우씨, 박으면 안 된다. 그냥 밀어버려요. 잠깐 비켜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누구세요? 이 웃음소리 아로 선생님인데? 아로 선생님, 그 봐봐. <laughs> 하하하하 이렇게 웃는 분은 아로님밖에 안 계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제가 가서
감사합니다. 감자병원입니다.
아, 여기 대학교 위쪽에 왼쪽 위쪽에 아지트거든요.
아, 대학교 위쪽 아지트요?
네, 여기 가능할까요?
5번이죠?
5번 맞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출동하겠습니다. 그 혹시 5번 조직에 누구 계셨던가요? <laughs>
뭐라고 제가 헬기 탈게요.
오, 헬기요?
가실래요?
갈래요.
갈래요.
헬기 몇 명까지 탈 수 있어요?
4명.
야, 우리 다 같이 갑시다.
조심하시고.
문을 열어라.
말아주세요.
우리 헬기 타고 가는 동안 제가 여러분께 상담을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요.
상담이지요? 연애요. 와우.
좋아.
도착했어요.
<laughs> 상담해도 될까요? 했는데 도착했어. <laughs> 환자분! 환자분, 안녕하세요. <laughs> 로운 선생님. 헤드샷 맞으셨나요?
양미 씨가 너무 잘 쏴.
진짜요?
아, 잘됐다.
어우, 야, 양미 선생님 잘 쏘신다고 들었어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저기 쓰러지셨어요. 大丈夫ですか?
안 괜찮아요.
살아계시대요.
뭐지?
먹은 것 같아.
저가 때려주세요. 죽여, 죽여.
때리라고요?
죽여 그냥 밟아 죽여.
밟아버려요.
제가요? 양미 선생님 헤드샷 한번 가능하실까요?
아니 살리는 것도 이제 그만하고 한번 죽여봐야지.
<laughs> 오! 오! 진짜 무섭다 이거.
한 병은 있어야 되겠죠? 그냥 두고 가죠.
잠깐만요. 저 태워주세요. 헬기 선생님들 저 태워주세요.
엄마 계시는 줄 알았어요. 확인했습니다.
미아될 뻔했어요. <laughs> 못 타고 갈 뻔했어.
저 상담 어디서 해요?
갑시다. 아, 여기서? 아, 여기 밖에 여기도 있어요.
어디서 해요?
의자. 앉을 수 있어요. <laughs> 어우, 나 무릎에 이렇게 누가 앉은 거 처음이야.
선생님, 여기 연애 상담을 하고 싶은데요.
<laughs> 아, 제 전문이에요.
이게 그냥 연애 상담이 아니라 인생이 걸린 연애라서.
<gasps> 무슨 일일까요?
제 남자친구가 갱단 두목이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다른 갱단이 제 가족이에요.
<gasps>
근데 그 두 갱단이 조만간 싸울 수도 있대요.
아, 너무 어렵네요. 아론님 가족분들 중에 보스님은 없어요?
저 거기도 보스님이 따로 계십니다.
그래요? 그럼 두 분이서 야차를 해서. <laughs> 하필 어떻게 또 줄리엣이 되셨습니까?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laughs>
사랑일까요? 가족일까요?
결혼까지 생각했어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 남자친구가 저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전 가족을 선택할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물어봤는데 저를 진심으로 좋아하면 어떡하죠?
근데요, 남자들은 나를 헷갈리게 하지 않아요. 진짜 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laughs>
쌤은 지금 북부로 잠깐 올라가서 이것저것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자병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바넴 협곡 코르츠 센터 그 정가운데 삼거리거든요.
저 죄송한데 성함이 네, 그런 것 같아서 여쭤봤어요.
하덕배입니다.
<laughs> 네, 바돌인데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목이 좀 가가지고. <laughs> 목이 좀 가서 이멀전시를 너무 많이 가지고.
목소리가 오늘 왜 갔어요, 갑자기?
<laughs>
<laughs> 아니, 목 아끼셔야지.
아니, 제가 있잖아요. 그 덕배 선생님한테 드리려고 도넛을 좀 사놨는데 <laughs> 이따 시간 되면 한번 볼까요?
네.
<laughs>
아, 네. 제가 EMS로 이따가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목소리가 참 이러니까 마음이 아프네.
<laughs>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이따가 찾아갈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 혹시 오늘 레이싱하는 곳에 누구 지원 나가셨어요?
네, 네.
아씨, 무전기 안 켰네. 낙서요? 낙서? 청운종이. <laughs> 저거 뭐야? 가자. 오, 여기 아니네. 오, 세차 한번 하고. 옆구리가 좀 까맣더라고요. 아래쪽도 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건 뭐야? <laughs> 이건 뭐예요? 여기 어디예요? 잠시 저 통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화장실 들어와서 받으려고.
화장실. 아, 뭐야, 지금 일하는 중이세요 지금?
아니요. 수다 떨고 있다가.
아, 지금 저 병원 앞이거든요.
진짜 올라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올라가자. 저도도도도. 네. 아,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경찰 일이 끝나서 달려왔습니다.
아, 진짜요? 고마워요.
몇 분이 오시는 거야 지금?
<laughs>
<laughs> 저 얼굴 보고 올래요? 진짜.
어디?
천상 여자 한 명 있는데.
어디요?
저기 저 앞에.
안녕하세요. <gasps> 어머.
저기요.
어머.
왜 나한테 오는데 왜? 아니 왜?
사랑한다며 왜 또 여기서?
사랑한다고 했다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사랑한다고 했다고요?
사랑한다고 안 했습니다.
사랑한다고 했대. 사랑한다고 했대.
아니라고.
사랑한다고 했대. 선생님한테.
사랑해.
아, 저희 결혼이래.
결혼하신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경찰관. 아니.
우리 벌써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경찰관 선생님들 중에 소개팅 원하시는지 해가지고. 아, 소개팅.
쌤, 동희쌤. 아유, 알겠습니다. 제가 진짜 믿을 만한 사람으로 한번 찾아서.
아, 그리고 규리 선생님도요.
오.
왜?
덕배씨 그 반응 뭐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laughs> 3층에 보면 화장실인데 거기 한 번씩 커버까지 다 올라가 있긴 한데.
온 세상이 다 커플이야. 커플 다 죽어라.
아! 죽어. <laughs> 아, 도넛 드릴게요.
아우, 경찰은 또 도넛.
그쵸. 봉누도도 그런가요?
경찰은 도넛이죠. 압니요.
그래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좋아요. 이거 찍어주세요.
오케이.
<laughs> 잠시만 좀 쓰러져 있을게요.
김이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laughs> 너무 잘 찍으셨는데? 병원에 둘밖에 없네.
<laughs> 잠깐만요.
<laughs>
쌤, 문자 받으셨어요? 우리 쌤?
문자 사진이요?
뭐야, 왜 둘이 누워?
잠깐, 피 깎는 중이야. 피 깎는 중.
둘이 앉는 사진 찍으려고 지금 피 일부러 깎으시는 거예요? 제가 한 대 때려드릴까요?
그럴래요?
아, 근데 죽을 수도 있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너무 웃긴데. 잠깐 갑자기 야차라고? 오, 잘 피하시는데?
왜 싸우세요?
저기 저를 두고 싸우십니다. <laughs>
연애한다, 연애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번호 있어요? 교환하셨어요?
너랑 이분이요?
번호 안 받았는데? 해도 돼요?
그럼 안 되지 않아요?
친구는 괜찮지 않아요? 근데 양미 선생님이 이쁘셔가지고.
난 태연이가 여자랑 얘기만 하면 태연이 죽방 날리는데?
아, 진짜요? <laughs>
그렇게 관리해야죠, 우리 쌤.
저는 덕배 선생님 믿으니까.
어머!
<laughs>
믿으니까 또 관리했죠.
아!
내가 어떤 놈인지 아니까.
<laughs> 퇴근하고 낚시하러 가실래요? <laughs>
저 낚시해보고 싶긴 한데.
머리 숨어서 봐야겠다.
아, 부끄러워요. 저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와드 안 돼요? 와드.
와드요?
핑크 와드.
핑와요?
아니 저희를 신경 쓰지 말고.
아, 왜 구경하는 거야? 그러면은 낚시하고 몇 시에 집에 갈까요? 아니. 각자의 집에요.
2시에 퇴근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낚싯대 갖고 낚시 한 20분 정도?
좋아요.
딱 스근하게 하고 마무리?
혹시 데이비스
좋아요.
전 그 사이에 가가지고 낚싯대 좀
햇머리 뉴스 방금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힐 제가 갑니다.
아, 부끄럽게 거기서 보고 계세요.
저 좋은 팅.
감사합니다.
덕배님.
네, 그 제가 오늘 새로운 신입생들 들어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
잡혔어요. 그 교육해주는 걸로.
그래요?
교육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뭐.
네.
그렇구나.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목요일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목 조심하시고 조심히 퇴근하세요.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끊을게요.
끊을게. <laughs>
엉.
아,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었어요, 우리 씨?
저요? <laughs> 지금 잠시 기절해 있었어요. 아래에 계신 분들 중에 마음에 드신 분이 없나요?
그 다른 분한테 그 쌀국수 먹다가 혼나가지고.
에.
제가 그 택시 안에서 쌀국수를 먹었더니
<laughs>
앞에 경찰차는 뭐지?
잠시만.
등록은 아직은 하지 말고.
잠시만요. 목소리가 나리는데? 저 내릴까요?
자, 앞으로 나옵니다. 뒤에 차량 나올 수 있도록.
예,
델페로스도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지금 뭐해? 괜찮아?
<laughs>
제 애인입니다.
감사합니다. 낯익은 목소리가 나서 나올게요.
나중에 연락할게요.
안녕.
다 치료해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제 퇴근해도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아시겠어요?
<laughs>
마녀 아사히.